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은 9월 16일입니다. 오전 10시 31분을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오늘 우리 기술이 지금 현재 플러스 3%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원전 관련 테마주들이 올라갔었던 이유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코덱스 K원자력 그리고 SMR, K방산 탑 레버리지 ETF를 신규 상장을 한다. 자, 우리가 신규 상장이라는 말에 조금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결국에는 새로운 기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ETF가 상장을 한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중심에는 원자력과 그리고 SMR, K방산이 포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현재 보시면 삼성자산운용이 신규 코덱스 ETF 두 종을 새롭게 출시를 했는데, 지금 현재 국내 증시에서 주도주로 자리 잡고 있는 조선과 방산, 원자력 ETF 라인을 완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이 오늘 나왔었고요. 오늘 아침 기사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이 로봇 관련 테마주들이 지금 일부 조정을 받고 거기에서 빠진 대금들이 어떻게 결국에는 이 원전 SMR 관련 테마와 방산 쪽으로 지금 수급이 분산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대표적인 종목이 이제 보성파워텍, 원전 쪽에서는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한화시스템과 LIG 넥스원, 자, 이런 종목군들이 이제 오늘 ETF 신규 상장 출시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에 따라서 우리 기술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21선에서 강한 지지가 나왔고, 자, 그리고 지지가 나온 시점에 앞전에서 이렇게 중요한 매집봉들이 세 번씩이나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번 기회에서 이번 뉴스와 재료를 토대로 해서 지금 현재 충분히 직전 고점을 향해 나아갈 수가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 보실 수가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느냐? 일단은 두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현금화를 하기 위한 전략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수익을 좀 더 끌고 가고 싶은, 자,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 있다. 자, 아무래도 이제 현금화를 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급전이 필요하신 분들이겠죠. 자, 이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 저항대 부근, 즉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지점에서 당연히 물려 있는 사람들이 현금화를 할 목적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눌렀다가 갈 가능성이 높아요, 상당히. 혹은 여기에서 물량들을 흡수를 하고 그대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이런 경우는 좀 쉽지가 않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올라가거나 눌렀다가 가거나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렀다가 갈 수 있는 지점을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어서 이 부분에서 1차적으로 현금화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내가 수익을 조금 더 길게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는 것을 보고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난 이후에 직전 저항대를 뚫어주고 난 이후 시점부터 어떻게 우리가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가격대가 구체적으로 얼마 얼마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자체부터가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왜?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하고 그리고 이 종가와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제가 미래에 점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추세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지 그게 결국에는 의미 있는 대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이 원전과 SMR 관련 테마에 대한 뉴스와 공시 자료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고요. 이 소통방에 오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원전과 SMR 대장주들 있죠. 자, 이 종목들만 딱 제가 정확하게 개장 전 그리고 개장 후에 시가와 종가가 확실하게 정해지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정확한 추가 매수 타점과 그리고 현금화를 해야 될 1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까지 제가 분석 자료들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해당되는 내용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차 목표가, 자, 1차 목표가가 현금화를 하실 분들이 참고하시면 되는 내용이고, 2차 목표가가 이제 수익을 조금 더 끌고 가실 분들, 자, 여기에는 제가 추가 매수 타점하고 그리고 2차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정확한 목표가, 자, 매도가를 기입을 했으니까요. 이 내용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제 직통 연락처가 나와 있을 거예요. 010-4392-4626이고요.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번호로 저에게, 자, 우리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 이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 링크를 바로 전달을 드릴 테니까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해당되는 내용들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면서 자, 이 AI 3대 강국을 향한 100조 프로젝트를 이제 시동을 걸겠다. 자, 이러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인프라와 인재 양성 등 세부 전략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이제 이 KAICT를 만든다. 주요 국정과제로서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 AI 투자에 대한 100조 원이라는 돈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입되고 유입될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인 AI 투자에 대한 세제 개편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측에서는요, 이 세제 개편안을 AI R&D 사업에 대한 투자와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축에 대한 부분들로서 최대 50에서 작게는 15%까지 세금을 환급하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라고 합니다. 즉, 국가 전략 기술로서 처음으로 지정이 된 부분들인데요. 자, 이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수밖에 없는 테마는 AI 관련 테마고, 이 AI 관련 테마는 결국에는 세제 혜택과 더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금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테마와 종목은 바로 이 AI 관련 섹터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정부에서는 이 100조 원이라는 돈을 직접적으로 투입하겠다라는 확실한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이고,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기획재정부 측에서는 AI와 관련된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AI 정책 관련 테마까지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특별히 이 100조 원과 정책이 같이 맞물려 있는 AI 핵심 테마 종목 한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유보율이 무려 3300%에 달하는 현금성 자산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최저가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연기금 그리고 이 사모펀드 측에서 모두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기관계 쪽 물량들, 자, 순수한 순매도량이 계속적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 순매수량이 찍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연기금과 사모펀드 측까지 실질적으로 이제 파란색으로 찍혀 있는 매도 물량들이 거의 없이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사모펀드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약 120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측에서도 약 340억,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는 710억 원. 자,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종목에 1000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 일단 쌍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고, 그리고 직전에 이 박스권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박스권 저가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준 시점이에요. 이 뚫어준 시점에 거래량도 동반이 되어 있는 만큼 정확하게 추세가 변화되는 추세 변곡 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단순하게 뭐 차트가 괜찮아서 수급이 괜찮아서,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이 AI 정책 관련주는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상 최초 일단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AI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신사업에 관련한 모든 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자, 이 S사는 바로 삼성이고요. 그리고 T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 삼성과 테슬라의 손을 잡고 이 관련된 총전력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 상승 탄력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떻습니까? 배당, 자, 유보율이 3300%인 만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고요. 높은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AI 정책 관련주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찾았다라면은 좋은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죠. 일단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바닥권의 매물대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라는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쌍바닥 확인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 조정에 들어가는 시점에, 즉 저점을 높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최소 못해도 바닥권 대비, 자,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에 대한 탄력 키워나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AI 정책 관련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이고요. 자, 010-4392-4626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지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을 제가 바로 직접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그냥 이 종목입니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매수해 나가고 어떤 자리에서 이제 분할로 매도해 나가야 되는지, 자, 첫 번째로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확실하게 지정을 해서 제가 직접 이 정책, AI 정책 관련 테마 종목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어차피 뭐 따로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네, 금전적인 부분들 요구하는 사항 없이 제가 바로 확인하는 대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4392-4626으로 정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